네, 할렐루야. 1월 13일 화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22절부터 27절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네, 여리고성이 이제 여호수아와 그 일행들로 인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그곳에 있는 사람과 가축들을 모조리 죽이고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태워버리게 되고요. 그때 이제 이미 라합이라는 그런 기생, 즉 여인에 대해서 약속한 것이 있어서 그 라합 일행을 살려줍니다. 이는 우리가 알다시피 여리고를 먼저 정탐했던 그런 정탐꾼들을 바로 이들을 살려준 사람이 바로 라합이었기 때문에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이들을 구원했기에 약속대로 여리고를 무너뜨리면서도 이 기생 라합 일행들을 다 가족들을 이제 살려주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우리가 약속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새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어디를 가도 거기를 가가지고 뭐 5년만 지나면 잊어버리고 여기 언제 왔었나? 잊어버리고, 가장 커다란 문제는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이름과 어떤 상황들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어려워요. 제가 이제 교인들 이렇게 바라볼 때 뭐 이게 몇십 년 동안 <laughs> 이름을 알았던 건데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저희 아내랑 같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둘 다 한자 한자 되다가 나중에 이제 맞춰. 그렇게 맞춰서 그래서 아, 나이 들면 그 낱말 맞추기 있잖아. 낱말 집어넣기. 그거를 왜 하는가. 그걸 <laughs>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게. 거기 이제 집어넣으면서 자꾸 머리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이름도 누구, 누구, 누구가 이렇게 이게 성도 틀리고 이게 막 틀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잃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잃어버리는 것이 이제 익숙하고 너무 당연한 건데, 문제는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는 잊어버릴 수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잊어버리기가 가장 두려운 거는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잃어버리지 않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자. 얼마나 이게 놀라우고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어느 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요 근래 내 모습을 보면 구원받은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적어도 10여 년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내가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히 여기며 이래서 분명히 내가 구원을 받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조금 문제가 있고 신앙적으로 그런 어려움을 갖게 되면서 야, 나 구원받지 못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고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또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지금 라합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라합을 통해서. 그러니까 라합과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켜서 나중에 이 이방인이었던 이 라합이 예수님의 족보 안에 들어가는 엄청난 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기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점도 그렇지만 나쁜 점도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쌓지 마라. 쌓으면 이제 벌을 받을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성문을 만들고 벽을 짓고 쌍을 쌓았던 그러한 자녀들이 다 죽게 돼요, 나중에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것도 부정적인 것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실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나를 콜링했을 때에 내가 그것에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고, 또 때로는 만약에 내가 잘못된 모습을 갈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를 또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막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 선하신 분이야. 하나님 약속을 지키신 분이야. 아, 그래, 약속을 지키시니까 내가 마음대로 살아야지. 그런데 하나님이 이게 약속을 지키셨는데 만약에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시고 어떤 것으로 바라보시는가 알아야 돼요.
이게 여러분 히브리서를 보면 이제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라는 얘기가 나와요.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무조건 한 번이면 끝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근데 이제 그게 정말 하나님 주신 구원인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때 구원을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마치 구원이 물에서 여기다가 이제 가락지를 끼우잖아요. 결혼하면 이 반지를 빼서 이 냇가에 던져버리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구원을 잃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말씀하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은 큰 복으로 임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가 믿지 않는 것처럼 갈 때에는 우리는 상당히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신명기에서도 뭐 신명기 28장이 복에 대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복은 막 광주리도 복을 받는다고 얘기하지만 또 다른 장에는 뭐가 있습니까? 모든 게 화, 저주예요. 그러니까 이게 양면으로 다 가는 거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오늘 이 여리고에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면서 그 믿음 신실하심을 따라가야 되지만 한쪽에는 두려움을 가지고 정말 내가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우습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그냥 하나님을 능욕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끝까지 하나님을 우리가 선하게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내가 철저히 따를 때에 올바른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다시 생각하면서 우리의 구원에 대한 문제도 철저하게 주님께 있다는 걸 기억하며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에 대한 문제, 주님 중심의 삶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들을 바라보고 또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